자, 친절한 형제들의 전문가 허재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전날 달러가 다시 한 차례 상승하면서 연이은 이틀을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예상했던 대로 저점 88.50포인트에서부터 반등하기 시작해서 현재 90포인트를 넘어서고 있죠. 자, 달러가 상승함에 따라서 안전자산과 통화상품이 한 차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증시상품은, 자, 주가 선물 상품은 큰 폭의 상승세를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자, 화요일과 월요일에 보여줬던 상승 반전폭을 어저께는 다시 하락하면서 아직까지는 박스권, 저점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데, 특히나 페이스북을 비롯한 아마존과 구글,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미국의 IT 산업의 전반적인 동향이 상당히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증시시장의 상승세가 유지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 따른 오늘의 분석과 그리고 이번 주, 그리고 오늘 내일의 방향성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018년 3월 29일 현재 시간은 오후 4시 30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오늘 발표될 경제지표 일정 같이 잡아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저 먼저 보시면은요, 오늘 9시에 독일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공개가 됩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현재 유로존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나라의 소비자 물가지수 지표이기 때문에 상당히 영향력이 있을 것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동시간대에 미국의 개인 지출이 공개가 되는데요. 자, 개인 지출을 소비자 물가지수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크게 시장을 흔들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핵심 PCE 가격지수 역시 동시간대에 발표된다는 게 눈에 띄게 확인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역시 같은 시간대에 공개가 됩니다. 자, 9시 반 상당히 지표들이 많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오늘 시장 움직임도 상당히 활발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네요. 자, 또 쭉 내려보시면은요, 11시에 미시간대 소비자 기대지수, 소비자 태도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자, 소비자 기대지수에 따라서 앞으로의 그 소비자들의 이 구매 패턴의 구매 패턴을 눈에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지표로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새벽 2시에 또 베이커 휴즈 원유 채굴 장비수, 다른 말로는 리그라고 얘기를 하죠. 이 숫자가 발표가 되는데, 자, 전통적 원유 굴착기의 숫자가 공개되는 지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또 어제 발표되었던 원유 재고 지표에 따라서 오늘 또 유가를 흔들어주기엔 충분한 그런 위력을 갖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장 흐름 잡아보도록 하죠. 먼저 오일부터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추세선 저항인 66달러를 돌파하지 못하고, 그리고 또 추세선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전파등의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채 하락할 거라고 예고드렸었죠. 66달러에서 진입했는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크게 주봉 차트로 보시면은요, 현재 65.6550달러, 70달러의 저항을 돌파하지 못한 채 하락하고 있는데, 이번 하락은 58달러까지도 유지될 수 있다라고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최선 지지선에 맞닥뜨려서 추가적인 상승 하락은 하지 못하는 모습 보이고 있지만, 이 최선 지지선을 뚫는다면은 무난하게 그 다음 최선 지지선인 62달러까지, 62달러 돌파하면은 58달러까지 순차적으로 하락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미국의 지금 유가가 하락하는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됨에 따라서 중동 내 원유 생산량의 차질이 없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미국의 생산량이 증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어제 발표되었던 주간 원유 재고 지표는요, 역시나 상승을 보였는데요. 예상치인 마이너스가 아니라 1.6 밀리언을 기록을 하면서 오히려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저번 주를 제외하고는 지금 현재 6주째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유가도 추가적인 하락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죠. 자, 유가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현재 이어지고 있는 매수 최선 지지선이 이탈된 다음에 그때 추가적인 매도 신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대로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 신호 받아서 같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을 먼저 보기 전에 먼저 달러의 방향성 그리고 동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달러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현재 90.50포인트와 그리고 89.50포인트를 이탈한 박스권을 뚫고 나서 88.50포인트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파동의 크기만큼 내려왔죠. 하지만 여기서 저점에서 반등으로 인해서 다시 상승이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 상승은 90.50포인트까지 그대로 상승이 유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 눈에 띄게 확인되는 게 뭡니까? 바로 이 추세선 저항입니다. 자, 지금 현재 달러는 90.50포인트까지 상승한다면은 추세선 저항에 막혀서 추가적인 상승이 제한될 수도 있지만, 이번 상승은 이미 저점을 충분히 다진 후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다음 추세선 저항인 92포인트까지 돌파하고 최대 94.50포인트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지금 현재 저점 부근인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상승함에 따라서 안전자산과 통화상품의 매도 대응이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죠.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금은 계속 매도 대응을 일갈했습니다. 자, 안타깝게도 1365 라인선이 뭐 몇 틱 차이로 잡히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1341 라인선이 뚫린 상황에서 추가적인 하락은 1315 라인까지도 더 나아가서 1300 라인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현재 매도 진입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1341 라인선 매도 진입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유로. 자, 유로도 지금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죠. 저번에 깃발 횡보를 이탈한 뒤에 한 차례 상승을 이어갔지만 그 상승폭이 크게 유지되진 못했습니다. 오히려 지금 하락하면서 매수 추세선을 이탈하는 과정이죠. 자, 아직까지는 뭐 정확하게 매수 추세선을 이탈한 것은 아닙니다만 오늘 내일 안으로 이탈 신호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탈했을 경우에는 1.20달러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서 지금 고점 횡보가 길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은 1.20달러까지도 유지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특히나 유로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계획 중이었던 양적 완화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무산되면서 마이너스 금리를 좀 더 길게 유지할 것이란 전망 속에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 추세선 이탈하면 추가적인 하락을 길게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S&P. S&P는 어저께 한 차례 다시 돌파 상승을 시도했지만 결국엔 저점에서 박스권의 형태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자, 이번 주 월요일날 반등했지만 다시 화요일날 급락하면서 그 상승폭을 다시 바로 메꿔버렸었는데요. 자, 이렇게 S&P가 하락한 이유 중에 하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지금 현재 페이스북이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논란을 휩쓸고 있죠. 거기에 따라서 조사를 받으면서 지금 페이스북의 주가가 대폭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페이스북은 저번 주의 주가를 생각해 봤을 때 지금 현재 어마어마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죠. 뿐만 아니라 구글 역시 여기에 따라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IT 산업의 대표 주자인 페이스북과 구글이 하락하자 IT 산업의 전반적인 산업의 주가 하락이 이어지면서 그게 지금 현재 S&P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작년에 그 S&P를 끌어올렸던 주된 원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IT 산업의 주가 동향이었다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이번 IT 산업의 부진함은 주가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원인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다른 하나가 지금 현재 그 아마존의 어저께 발표되었던 아마존의 그 트럼프 대통령이 아마존을 지목해서 공격했다라는 그 사실조차도 IT 산업을 더 하락시키는 주된 원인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가 상품은 어쨌든 간에 저점 횡보를 이어가는 중이지만 지금 현재 저점을 다졌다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지금 현재의 저점이 다시 반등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주된 지금 시작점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저점 매수 심리에 의한 상승이 2725라인 선까지는 무난하게 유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내려왔을 때 2575라인 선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은요, 상당히 매수 대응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또 언급해드리자면은 페이스북과 구글의 주가 동향을 보시자면은 이미 지금 저점 마디까지 내려온 상황인데요. 이 저점 마디가에서 반등하실 경우에, 아이고, 네, 저점 마디가에서 반등했을 경우에 다시 이 하락폭을 메꿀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뭐 지금 S&P가 하락한다고 또 얼마까지 빠지는 거 아니야 걱정하실 필요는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부진했던 IT 산업이 다시 반등함에 따라서 거기에 따른 주가 상품의 상승세도 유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엔화 보도록 하죠. 엔화는 달러가 상승하는 모습 속에서 매수 추세선이 이탈하는 모습입니다. 자, 지난 1월 달부터 이어졌던 매수 추세선이 이탈됐기 때문에 이번 하락은 좀 길게 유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9150 라인선까지 매도 대응하도록 하죠. 자, 9450 라인선 매도 진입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생도 동일합니다. 주가 선물에 대한 지금 상승, 그 바닥을 다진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바닥을 기준으로 다시 반전 상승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항생 같은 경우에 3만 라인선 마디에서 매수 진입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1,300 라인까지 매수 대응하도록 하죠. 자, 오늘 시장 포커스 나오는 여기까지.